잘 익은 자연산 대하입니다. 같이 드세요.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곳에 위치한 펜션을 찾아왔습니다.
오늘 밤 우리가 묵을
펜션이에요. 아주 예쁘네요. 손님 맞을 준비하고 있었어. 반가워. 남당항에서 자연산 대하가 들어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선장이 방금 잡아온 꽃게 엄청납니다. 아, 서산 꽃게 이거예요. 이거를 우리 열심히 먹겠습니다.
이거는 선장님이 이렇게 손질을 다 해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할지 모른다고.
배가 터질 것 같아. 이거 다 먹으면 어떡해 이거. 아, 엄청나네. 선주가 잡아오신. 뭐하고 계십니까?
갑오징어.
네.
아유, 맛있게 굽고 계시네.
어이구. 예. 기름이 자르르 흐르면서.
우리 저기 라온의 잘생긴 미남 전경중 회원님. 야, 와,
와, 대박이다.
뭐야 이게?
문어, 왕문어.
피문어, 왕문어 이제 꽃게까지 나왔습니다.
이걸 삶았네. 야.
그러니까
대단합니다.
다리 하나.
난 못해. 그냥 우리 이거 먹다가 나중에
뭐, 언니 살 좀 봐. 언니 저기 뭐야 그 알배기 한 거 봐. 알배기 다 배겠다.
근데 조금 식어야 돼.
어머 어머, 알배기였네.
식어야지 못 만져.
나 모자 벗어야 되겠다.
나 이거 뭐야? 아니 사진. 괜찮아요. 들어갑니다 이제. 살이 있어요.
저게 꽃게라는 것입니까?
네.
고기 새끼를
어우, 이거.
아, 끝내준다. 죽여준다. 아, 맛 좋다. 됐어.
둘이 대화 좀 해가면서.
자, 빨리 먹어. 빨리 맛있게. 너무 맛있어요. 자, 이것도 드셔. 이거 하나 드셔.
네, 아이고, 왕거이. 여러분, 이때는 그래도 목을 좀 축여야죠.
너무 맛있습니다.
아, 오늘 홍선 잘 왔다.
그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엄청나게들 먹었어요. <laughs> 이거는 중요한 건 이거 내가 다 먹었어.
실상은 그런 소리를 듣고 싶으셔가지고 그런 소리를 듣고 싶으셔가지고 오 실장님이 무적이 애 많이 쓰셨어요.
이거 혼자 다. 이거 혼자 다 먹었어. 아이고.
아유,
나중에 익었을 때.
자연산 구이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연산 대하구이. 완전히 숭어만해 숭어. 숭어만해 숭어.
남당리 자연산 대하입니다. 아, 잘 익은 자연산 대하입니다. 같이 드세요. 푸짐한 아침 밥상입니다.
오늘 점심,
아이고, 엄청 푸짐합니다.
이미 먹은다며.
오늘 점심 안 먹어도 되겠다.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갖다 놔 거 아니야.
어?
누님은 갖다 놔줘.
아, 왜? 이 다리를 먼저 하고.
그렇지.
아유야야. 아니지, 머리부터 들어가야지.
아이, 그 가랭이 찢어지겠다.
다 찍어야 돼. 동영상을 계속 찍어야 돼.
머리부터 집어넣고.
아이, 가랭이 옷 찢어진다. 이. 아, 팬티가 보인다요.
만만찮아 그것도.
이거 만만치 않네.
100원짜리 아, 들어가지
어떻게 들어가지? 다리를 어떻게 했어?
아, 이건 안 된다.
마.
틀렸다.
안 돼, 안 돼.
다시 순서가 안 됐어.
아니. 아니. 야, 이거.
다리 언니 머리 넣고 엉덩이 앉지 말고 들고서 다리를 넣어야 돼.
야, 너 이거 안 입어?
어떻게 해밀이 어떻게 들어갔어?
머리 넣고 엉덩이 앉지 말고 오른쪽 다리를 넣어.
저 아니죠. 빼주지 마.
아, 머리부터 넣어.
싫어, 안 할래. 아이, 나 여기 팔 푹 힘주게 해야 되니까 힘들어. 포기!
자기가 해는